안녕하세요. 시마세. 이번엔 자, 오늘 이런 거 나왔는데 좀비 훔치기 발리브로. 야, 근데 페이로드는 난 페이로드가 쉽다.
You have a strategy.
자, 그럼 이걸 뭘로 할까요?
Aren't you special?
댓글로 종이 이건 아니고 팽으로 한번 가보자. 어차피 형아 계정이니까 다 내가 못 써본 거야. 셸리랑 이런 거 빼고 나는 오십이 개. 어, 아닌가? 나 오십삼 개. 형아는 쉐어인데?
It's time for some action.
응? 거짓말. 쉐어 아니야. 쉐어 아니야. 쉐어는 어?
That was too close.
오케이. 패스하면서 어, 너무 슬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제 빨리 뛰어. 응, 응, 우리가 이겼, 이겼, 이겼. 킹 맞죠, 골 맞죠. 오케이. 네. 그럼 좀비 훔치기를 이겼으니까 발리브로를 이겨야겠죠? 이렇게 총 두 판을 더 할 겁니다. 저도 일단 해야겠다. 쭈압밥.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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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언제 굴러온 걸까? 뭔데, 그게 뭔데?
Assault and buttery.
일로와, 일로와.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캐롭다.
Refills on foot punch.
어. 서지는 뭐하는 겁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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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How do I look?
지뢰다. 역시 브롤은 언제나 해도 재밌어.
Assault and buttery.
이놈들. 자, 그럼 발리브로 더 합시다. 오케이. 예? 저희가 저걸 어떻게 이기란 얘기예요? 예, 예, 예.
It while you.
아니, 우리한테 떠먹여주지 않아. 네, 발리브로는 야, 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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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오늘은 폰 어떻게 돌렸는데.
Free refills defeat.
일단 발리브로를 세 판 하고, 그 다음에 저거 해야겠다. 좀비 훔치기. 도둑. 아, 이 판 하면 이제 으,
Free refills on foot punch. Hey!
에이, 에이, 에이. 다 먹어, 다 먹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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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제발 살려주세요. 우와! 일로와.
We shall meet again.
얘들아, 날라온다. 얘들아, 달려, 달려.
Wanna fight? Hey!
날라온다, 얘들아, 날라온다. 받아라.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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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얘네 팀에 갔는데? 약 올려줘, 약 올려줘. 끼 맞아요!
Hey! Assault buttery.
삼겹살. 디.
야, 날라오는데 죽이네. 이거는 이거지다.
Epic.
영웅 쓰레기. <laughs>
Three refills on foot punch. Showtime.
좋아하세요? 내일 불을 켜야 되는 거. 왜냐? 내일 핫차가 나온다는 소식!
The adversary. We shall meet again, my friend. All right, you'll get a kick out of this.
끄끄끄 끄끄끄 우리는 득점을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맛있어. 너무나 맛있어. 너무나 맛있어. 너무나. 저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Fear the fang.
내가 오토에임이라 생각했지? 아니 근데 정답이야.
How do I look?
제발 콜레트 잘해라. 나나 잘해야 되나?
Okay, challenge accepted.
저기 지금 상대들이랑 싸우고 있어.
That was too close.
어.
How do I look?
야 콜레트 너도 희망이야. 마지막 희망. 오케이 오케이. 넌 마지막 희망.
Okay, challenge
야!
Pop and chop.
음. 이제 이게 마지막 판이구나. 막판 막판. 오늘 기분도 좋습니다. 왜냐? 운동회를 이겼거든요. 우리 팀의 전설리스. 아씨 돌려치기를. 오 이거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저거.
저거 막 시청한, 시청하는 거 막 그런 거 있던데? 그런 건가? 이거 보상 중 저런 거 있었지 않나? 가자, 가자. 응, 응, 응. 너무 쉬워, 너무 쉬워.
A worthy adversary.
야, 예!
Corny.
롤 유튜버가 아닌데도 난 이걸 한다.
Bang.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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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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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괴물이야. 저 괴물. 괴물 죽었다.
A worthy adversary.
나는 적이다.
A worthy adversary. You're so corny.
제발, 제발 한 번만 이기자. 이긴 적이 없다. 이긴 적이 없다. 아, 이겼네.
A worthy adversary. A worthy adversary. You better believe it.
응, 우리가 이겼어. 미안해, 상대팀. 내가 정말 미안합니다.
Epic.
자, 그래서 오늘 한번 브롤 오랜만에 해봤는데 재밌었고, 여러분들도 데드 상자 꼭 까시기 바랍니다. 내일이 드디어 십억 takedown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하세요.